목소리. 방송이 되고 있나? 너무 금요일이라서. 안녕하세요. 네, 굿데이님 안녕하세요. 조이사님 안녕하세요. 목소리 잘 들리나요? 목소리. 박광일님 안녕하세요. 목소리 잘 들리나요? 목소리 좀 확인해 주세요. 예, 지금 우리 회원이 한 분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일 할 건데 내일은 내일대로 별도로 하고, 그 다음에 오늘은 오늘대로 별도로 하는, 네, 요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날이 추운데 오늘 어떻게 잘 지내시고 있어요? 예, 잘 들리죠? 제가 볼륨 좀 올려놨습니다. 자, 오늘 영하 9도, 예, 영하 9도인데 뻥인 줄 알았는데 정말 영하 9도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추웠습니다. 네. 그래서 왜 갑자기 방송을 하게 됐냐? 예, 너무 축구에서 사실은 유튜브 조회수가 너무 떨어져요. 그래서 제가 좀 작습니까? 여기 마이크가 있거든요. 좀 작아요? 볼륨 좀 높이세요. 네, 너무 크게 하면 또 삑삑 소리 나가지고 제가 목소리를 좀 크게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조회수도 좀 높일 겸, 예, 레슨도 좀 할 겸. 그래서 지금까지 올려놓은 레슨은 아닌데 그 레슨을 제가 더 플러스해서 하려고 합니다. 지금 잠깐 세팅 좀 볼게요. 목소리가 작다고 하시니까.
캘러웨이 코리아. 네, 안녕하세요. 김 과장님이시구나. 일단은 세팅 좀 잠깐 볼게요. 재생, 스피커. 이게 여기 뒤에서 잘 안 들려요. 잘 들리는 것 같은데? 네. 조금만 더 높일게요, 볼륨을. 조금만. 네. 이게 너무 높이면 삑삑 소리가 나가지고 안 돼요. 네. 오늘은 거기 가시나요? 다들 그 송년회 많이 하시잖아요. 아, 미국 11시 30분 굿데이님 저녁인가요? 비가 오시는군요. 이 미국인 땅덩어리가 굉장히 넓잖아요. 그죠? <laughs> 땅덩어리가 넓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그래서 아무튼, 김종태님 안녕하세요. 내일은 그 방송을 두 개를 할 거예요. 그래서 오전에는 그 예고를 제가 바꿨는데 그 백스윙 하는 그 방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저녁 때는 그 스크린 골프를 우리 회원들 중에 그 유튜브 그 옛날에 그 골프장 리뷰에서 자주 나왔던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을 모시고 제가 골프존 잘 치는 법 이라기보다는 거기서 좀 잠깐 레슨도 좀 해주고 재밌게 좀 칠 수 있는 그 골프존 같은 거 스크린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 얘기를 제가 좀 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 좋군요. 네, 라이브는 처음이시군요. 김구림님 안녕하세요. 네, 김종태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제가 레슨을 한 10분 정도 할 텐데 10분 정도 끝나고 그 다음에 무슨 질문사항 있으시면 질문사항을 얘기해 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할 레슨은 뭐냐면요. 제가 아이언으로 잠깐 몇 개를 쳤지만 실제로 요 드라이버로 연습하는 방법인데 재밌는 건 뭐냐면 드라이버를 우리가 초보자들이 이제 막 배울 때 한 3개월 정도 지나고 아니면 1, 2년 정도 되신 분들이 드라이버를 칠 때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야, 볼이 잘 안 맞는다. 예? 임팩트가 잘 안 되는 걸 느껴지고, 게다가 우드도 좀 연습하고 싶은데 우드는 어떻게 치는 건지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잘 맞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우드 연습을 되게 소홀하게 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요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어떻게 연습을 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드라이버 스윙이라든가 드라이버 백스윙이라든가 이런 거는 차후에 하기로 하고, 오늘은 연습 팁인데, 옛날에 그 선수들이 드라이버를 친 다음에 굉장히 긴 파5에서 two on을 하기 위해서 3번 우드를 들기에도 좀 더 멀리 쳐야 되겠다 해가지고 페어웨이에 좋은 곳에 떨어지면 이 드라이버를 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썩 많지는 않지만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페어웨이 우드처럼 친 적이 있는데, 장점은 뭐냐면 볼만 잘 맞으면 페어웨이 우드처럼 딱 맞고서 굉장히 많이 굴러가서 거리가 많이 납니다. 근데 단점은 뭐냐면 페어웨이 우드랑 비슷하긴 하지만 이 로프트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일단 땅볼로 갈 가능성도 되게 많고, 볼과 클럽 사이에 풀이 딱 끼게 되면 얘는 거의 안 나가요. 엄청나게 잘 맞은 것 같은데 중간에 풀이 끼게 되면 되게 안 나갑니다. 그래서 실전에서 드라이버를 우드처럼 치는 거는 굉장히 비추인데 우리가 연습은 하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무슨 연습을 하냐면 우드가 잘 안 맞는 분들, 그 다음에 드라이버가 잘 맞는지 안 맞는지도 잘 모르겠고, 아무튼 간에 잘 안 맞는 분들, 임팩트가 부족한 분들, 거리가 잘 안 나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 연습을 하면 굉장히 좋죠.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가 우드 드라이버를 칠 때 어디, 요 얘기만 잠깐 해볼게요. 드라이버 칠 때 어디로 쳐야 정상이죠? 드라이버는요, 이 마이크 때문에 가까이도 못 가. 여기 중앙보다 살짝 위에가 좋습니다. 중앙보다 살짝 위. 그러니까 그 엔지니어들은, 클럽을 만드는 엔지니어들은 중앙에 맞춰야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프로들이 스윙을 할 때는 살짝 위를 맞추죠. 그 살짝 위를 맞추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백스핀 양을 좀 줄어들게 하고, 그 다음에 볼이 너무 많이 뜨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데, 아무튼 오늘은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튼 볼을 잘 맞추는 연습을 하는 건데요. 굉장히 간단해요. 이게 되게 무서운데 간단합니다. 네, 조은디님 지금 좋아요. 네, 안상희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일단은 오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자기가 만약에 드라이버를 새 걸 샀어요. 새 거를 사면 휘두르면 안 돼요. 이게 잘못 치면 이쪽이 찌그러지는데 이 메이커에서는 AS를 안 해줍니다. 예, 여기 지금 캘러웨이 골프 코리아님도 들어와 계신데 그분에게 얘기해도 AS를 잘 안 해주니까, 예, 연습장에서 굴러다니는 이런 연습용 드라이버라든가 아니면 자기 옛날 드라이버 이런 거 좀 쳐보시고, 자신이 있으면 자기 드라이버로 쳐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내가 드라이버를 바꾸고 싶어. 그럼 막 치세요. 예, 막 치시면 괜찮습니다. 만약에 찌그러지면 새 걸 사면 되니까요. 그래서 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우드를 치듯이 그냥 중간에다 놔도 되고요. 공을 중간에다 놔도 되고 살짝 그냥 드라이버 위치에다 놔도 되는데, 우리가 그냥 요 상태에서 이 공을 그냥 쳐보는 거예요. 되게 간단하게 들고서 이렇게 그냥 쳐보는 거예요. 쳐봤을 때 공이 그래도 조금만 떠서 간다면 볼이 제대로 맞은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땅에다 놓고 샷을 하기 때문에 보통 이 부분에 맞게 되거든요. 공 밑에 있는 부분, 이 부분에 맞게 되기 때문에 소리는 굉장히 좀 경쾌하게 납니다만, 실제로 요 연습을 많이 하면 우드를 치는데도 전혀 전혀 무리가 없고 우드가 굉장히 잘 맞고, 그 다음에 드라이버 임팩트도 굉장히 좋아져요. 그래서 요거 드라이버를 들고 그냥 똑같이 치는 거예요. 체중 이동이니 뭐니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한번 제가 쳐볼게요. 또 그냥 잡고 그냥 이렇게 쳐서 타겟을 향해서 뜨기만 하면 돼요. 안 뜨면은 보통 이 밑에 맞는 거죠. 잡고 드라이버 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긴 아이언을 친다, 아니면은 그냥 유틸리티를 친다라고 생각하시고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 샷을 연습하실 때 굉장히 중요한 점은 일단은 첫 번째, 드라이버가 망가지지 않게 조심해야 되고, 두 번째는 긴 클럽은 있잖아요. 항상 백스윙을 하실 때 이 오른쪽 무릎이 무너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스윙을 하면서 제일 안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일반적으로 스윙할 때처럼 우리가 이렇게 거꾸로 리버스 피벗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거꾸로 뒤집어진다든가 이렇게 뒤집어진다든가 좌우로 스웨이가 굉장히 많이, 조금 되는 건 상관없는데 스웨이가 굉장히 많이 된다든가 하면 일단 공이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이런 연습은 굉장히 중요한 연습이고, 가끔 한 번씩 해보면 아, 내가 지금 임팩트가 좋구나 나쁘구나 이걸 알 수가 있어요. 잘못 맞으면은 공이 맞지도 않으니까요. 그래서 그냥 잡고 가볍게 잡고 그냥 이렇게 쳐서 타겟 위로만 올라가기만 하면 좋은 연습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아이언 같은 것도 그냥 치는 거죠. 아이언 같은 것도 방금 쳤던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치는 거죠. 그러면 볼이 그럭저럭 잘 맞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드라이버로 이 연습을 꼭 한 번씩 해보세요. 자, 그러면 제 레슨 여기까지고요. 뒤에 짧게 끝났죠. 지금 뭐 한 10분 정도 했어요. 자, 그럼 질문사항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질문사항을 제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했던 거에 대한 어떠한 이야기라든가 궁금한 점, 그리고 다른 거, 뭐 아이언, 뭐 웨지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얘기해 보세요. 지금 시간이 이래가지고 윤성문님 반가 반가, 네, 반가 반가입니다. 시간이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없어. 하려면 한 7시쯤이 딱 좋은데 7시쯤이 되면은 연습장이 바빠져서요. 저도 좀 뭐가 하기 힘들어요. 예.
그래서 아무튼 방금 했던 거 그냥 드라이버 위치나 유틸리티 치는 그 볼 위치에다 놓고 그냥 치시면 됩니다. 요거 꼭 한번 해보세요. 그럼 연습장 가시면 낮은 탄도로 잘 날아갈 거예요. 근데 이걸 칠 때 우리가 아이언 치듯이 이렇게 찍어 치면 안 돼요. 예? 그냥 우드 친다 생각하고 낮게 낮게 치시면 돼요. 낮게. 예. One plane, two plane 차이. 야, 이거 어려운 질문 나왔네요. 굿데이님. One plane, plane이라는 거는 뭐냐면요. Plane이라는 거는 어떤 평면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걸 정면에서 보는 게 아니라 거의 측면에서 보는 건데, 이렇게 본다고 치면 우리가 이 손이 아니라 사실 이 샤프트하고 왼팔을 얘기하는데, 요걸로 이런 식으로 허공에다가 이 팔하고 샤프트하고 헤드하고 전부 이렇게 물감을 칠해서 물감으로 이렇게 그린다고 치면 그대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오는 게 one plane이고요. 그대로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가 뒤로 떨어져서 내려오는 게 two plane입니다. 그러니까 평면을 두 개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one plane 스윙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업라이트한 스윙을 하게 되면, one plane 스윙으로 하게 되면 좀 엎어치게 돼서 one plane 스윙은 약간 flat한 스윙이 많고요. 그 다음에 two plane 스윙은 업라이트한 스윙이 많아요. 그래서 뭐 그닥 뭐 차이가 최근에는 one plane 스윙보다는 two plane 스윙을 많이 좀 선호하는데, 요것도 이제 옛날하고 좀 다르게 이렇게 좀 퇴색이 됐어요. 그냥 one plane, two plane 별로 안 따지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제가 엊그저께 얘기한 리디아고의 뭐 레드베터인가? 레드베터의 A 스윙, 요것도 엄연히 얘기하자면 one plane 스윙은 아니죠. Plane이 두 개가 생기죠. Two plane이죠. 예. 퇴근 시간이 이미 1시간 20분 정도 남았네요. 오늘 무슨 뭐 있으신가요? 약속이라도 있으신가? 또 요거 먹으러 가나 요거? 금요일 날은 별로 안 드시잖아요. 그죠? 아, 제주도시군요. 예, 강호창님 안녕하세요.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예. 제주도는 어떻습니까? 날씨가? 춥나요? 야, 근데 이 시간에 연습장에 회원이 한 분밖에 없고 히터를 틀어놓으니까 덥네요. <laughs> 그래서 뭐 내일도 무슨 뭐 광화문에서 무슨 일이 있다고 하는데 광화문에 또 가시는 분들도 계실려나 모르겠네요. 지금 요 분위기를 보니까 지금 제가 한번 제 채널에 들어가면 카톡이 이렇게 왔어. 채널에 들어가면 네, 정프로님 안녕하세요. 어우, 41분이나 계시네. 그 41분이나 계시면 이거 눌러주시고 Q&A 시간인데 질문 답변 잘 하셔야죠. 많이 해보세요. 네, 모히칸님, 네, 감사합니다. 거기 춥죠? 네, 제주도라고 안 추울 리가 있나. 네, 김현진님 안녕하세요. 지금 레슨 중입니다. 이재선님. 그래서 방금 한 레슨은 뭐냐면요, 제가 원래 음악을 틀어놓고 했어야 되는데 음악을 안 틀고 막 시작해가지고 요 드라이버로 땅에 있는 화면이 안 나온다고요? 화면이 안 나오면 다른 거 누른 것 같은데? 아, 그런 건 아니에요. 투플레이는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거나 이런 건 아니고 똑같죠. 똑같이 치는 거지. 예. 나오죠? 예. 그런 건 아닙니다. 치는 방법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다시 늦게 들어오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리면, 드라이버로 볼을 치는데 어떻게 치라 그랬냐면, 우드 같은 거를 연습하기 귀찮거나 아니면 내가 드라이버를 새 거를 사야 될 때, 내 드라이버가 지겨워, 새 거를 사고 싶어, 그럴 때 이 연습을 강추인데요. 임팩트를 좋게 하는 연습. 드라이버도 잘 치고 드라이버 임팩트가 안 좋으신 분들, 임팩트를 잘 치고 그 다음에 우드가 잘 안 맞는 분들은 이 연습을 꼭 하시는데, 스윙을 하실 때 오른발을 잘 버티고, 예, 오른발 거꾸로 뒤집어지거나 이런 것만 안 하고 잘 버티고 치시면 돼요. 다시 한번 쳐드리면 그냥 이렇게 쳐서 타깃을 향해서 조금이라도 뜨기만 하면 대성공입니다. 잘 맞기만 하면요, 우드 같은 건 하나도 겁나지가 않아요. 자신감을 가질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계신데 우리는 뭐 이렇게 다 잘 초짜들만 계신가? 질문 좀 해보세요. 질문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예, 지금이 찬스예요. 지금 우리 회원들이 아무도 없어요. 한 분 계세요. 한 분. 예, 그리고 이제 또다시 공지를 해드리면 내일입니다. 2016년 12월, 오늘이 며칠이야? 17일 오전에 그 백스윙에 관한 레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녁 8시 반 정도에 스크린에서 제가 실황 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어폰을 끼시면 아마 소리 엄청 클 거예요. 소리 좀 줄이세요. 예. 그래서 일단은 최근에 보면 있잖아요. 연습장에도 회원들이 많이 안 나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술 먹는데, 술을 먹는 게 한 3년 전에 비하면은 그래도 회원들이 많이 나오시는 편인데, 굉장히 지금은 좀 날이 춥고 해서 오늘은 영하 9도였잖아요. 그래서 예, 근데 바람은 안 불어서 그나마 좀 다행이었는데 그래도 상당히 춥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저뿐만이 아니라 뭐 김현우 프로라든가 정우재 프로라든가 많은 분들이 레슨을 하셔가지고 레슨을 보는, 이렇게 골라보는 재미가 있죠. 골라보는 재미가 있고, 그 다음에 라이브 레슨도 많이 하잖아요. 라이브 레슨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라이브 레슨을 보시면서 레슨을 안 받는 분들은 받는 분들의 자기 프로한테 물어보면 되고, 안 받는 분들은 이런 데서 질문하시면 되잖아요. 내일 스크린은 8시 반부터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아, 김그림님 우드가 잘 안 맞으시면요, 일단은 요 연습을 좀 해보시고, 우드하고 롱아이언, 한상우님 롱아이언 같은 경우도 요 연습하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데, 잠깐 제가 5번 아이언, 아니 7번 아이언 그냥 설명해 드릴게요. 화면으로 빠지면 안 되니까. 자꾸 끊어지시면 <laughs> 제접을 하세요. 그 스마트폰 그 메모리를 싹 없애고 닫고 제접하시면 됩니다. BS 호아시스님, 베트남. 네. 어떻게 샷 하시는 것? 샷 하는 거는 그냥 하시면 돼요. 예, 잠깐 앞으로 돌려보시면 되고요. 우드도요. 우드도 요거 똑같아요. 이제 롱아이언 좀 더 알려드리고, 우드도 똑같아. 이거를 연습을 많이 하세요. 예? 이것도. 그리고 중요한 거는 긴 채를 칠 때는 있잖아요. 내가 멀리 쳐야 되겠다, 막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냥 가볍게 치는 거예요. 가볍게. 응? 가볍게. 근데 이제 가끔가다 그런 말씀들 하지. 너 이 가볍게와 천천히는 좀 많이 다른 얘기인데, 가볍게 치더라도 그냥 이렇게 쳐야 되는데, 가볍게 치라 해서 그냥 이렇게 치면요, 공이 안 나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휘두르는 거예요. 휘두르는 거. 예. 그래서 요걸로 하셔가지고 이렇게 휘두르면 돼요. 볼의 위치를 유틸리티 위치에다 놓고 그냥 쳐보는 거예요. 예. 제가 주의사항을 알려드렸지만 새 드라이버로 하지 마세요. 새 드라이버로 했다가 여기 찌그러지면 AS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은 신정현님은 그러면 뭘 하시냐면 화질을 낮추세요. 화질이 720이라 720p로 지금 송출이 돼가지고 굉장히 그게 될 수도 있어. 그리고 롱아이언은요, 롱아이언 잘 치는 방법은 사실 잘 치는 방법이라고 그러긴 뭐하지만 약간 편법이 있어요. 편법이 뭐가 있냐면, 롱아이언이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 롱아이언은 샤프트가 아주 코딱지만큼 길지만 여기가 가벼워서 무게감이 별로 없다는 건데, 그거 플러스, 안녕하세요, 그거 플러스 뭐가 있냐면 헤드가 가볍고 얘가 길어요. 그죠? 그래서 짧게 잡고 치는 거를 옛날에 많이 추천해 줬는데, 짧게 잡는 거는 제 생각에는 별 의미가 없다. 왜냐하면 짧게 잡으면 적게 나가는데 뭐하러 그걸 들어요. 그죠? 그래서 롱아이언 칠 때는 그냥 멀리 치려고 이렇게 코킹을 끝까지 하지 마시고, 코킹을 먼저 얼리 코킹을 이렇게 해주세요. 얼리 코킹을 하는데 중요한 건 내가 이렇게 팔만 삑 돌리는 게 아니라 어깨를 돌리긴 돌리지만 코킹을 약간 좀 빨리.
예를 들어서 지금 한상호님 같은 경우는 롱아이언이 잘 안 맞으시면 분명히 이렇게 하시는 걸 거예요. 자기가 영상을 찍어 보시면 너무 이렇게 코킹을 늦게 하는 사람들이 롱아이언이 잘 안 맞아요. 좀 빠르게 빠르게 코킹을 해서 그냥 제가 한번 쳐보면 가볍게 이렇게 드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드는 거랑 이렇게 드는 거랑 다르죠. 그냥 가볍게 들어서 이렇게 쳐주는 거죠. 예, 그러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요거 제가 요것도 롱아이언을 별도로 제가 한번 라이브 레슨 해드릴게요. 우드와 드라이버가 백스윙 때 자꾸 밑으로 깔립니다. 이게 무슨 얘기죠? 멋진 망나님 감사합니다. 백스윙 때 밑으로 깔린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지? 백스윙 하실 때, 신정현님, 백스윙 하실 때 이렇게 낮게 가신다고요? 백스윙 때 밑으로 깔린다는 건 이렇게 낮게 가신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맞췄죠? 이 드라이버하고 우드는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똑바로 서서 안 치잖아요. 살짝 이렇게 공의 위치 때문에 살짝 우측으로 기울여서 치죠. 이 기울여 있으면 백스윙이 당연히 낮게 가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렇다고 백스윙을 낮게 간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한도 끝도 없이 낮게 가면 안 돼요. 몸은 어떤 클럽이든지 간에 몸은 옆으로 돌아야 돼요. 몸은 옆으로 돌기 때문에 얘는 옆으로 기울여서 옆으로 돌잖아요. 그래서 아이언이나 이런 것보다는 살짝 좀 낮게 깔리는 편이죠. 예, 그래서 전혀 문제가 아닙니다. 그거는. 네, 전혀 문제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지금 뭐 벌써 30분이네. 그래서 뭐 지금 필요하신 것들이 롱아이언은 제가 따로 나중에 4번 아이언 잘 치는 법 이런 것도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무튼 오늘의 레슨은 드라이버로 볼을 치는 연습을 하는데 어떻게 티 위에다 놓지 않고, 티 위에다 놓는 게 아니에요. 연습장 땅바닥에다 놓고 임팩트를 주는데, 어저께인가 제가 그 방송을 봤는데 여기다가 반창고를 이렇게 붙이래요. 반창고를 붙이고 쳐서 이 밑에 안 맞게 하는 연습도 있어요. 그러니까 연습장에서 이제 가만히 들어보면 깡깡깡 소리 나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지금처럼 이렇게 해서 깡깡 소리 나는 건 잘못 맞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연습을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지, 실제로 드라이버를 칠 때 깡깡깡 소리 나는 거는 전부 밑에 맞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위에 맞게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 연습은 요게 아주 대박입니다. 아주 좋은 연습이에요. 그냥 놓고 볼의 위치는 롱아이언이나 유틸리티나 드라이버 위치에 놓고 오른쪽 허벅지만 잘 버텨서 그냥 볼을 맞춰서 돌고 나가기. 요거는 뭐 하루에 연습하실 때 한 10개 정도만 해보세요. 많이 하지 마시고 10개 정도만 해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중간에 그 틈새 레슨이라서 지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도 많이 안 올라와서 제가 여기까지 하고 정규 방송은 내일이죠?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11시 10분이니까요. 10분부터 시작되니까 한 1시간 정도를 할 거예요. 내일 할 건 좀 많아서 내용이 1시간 정도 할 거고, 내일은 평소에 연습하시다가 잘 안 되는 것들을 좀 적어 놓으시거나 뭐 저한테 아무튼 메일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라이브 레슨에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아무튼 뭐 퇴근 시간이 1시간여 남았네요. 정리 잘 하시고, 오늘 너무 추우니까 이거 많이 드시지 마시고, 오늘 또 8시인가? 8시인가 10시부터 그 전국적으로 음주운전 단속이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거 좀 조심하세요. 마지막으로 멋진 막내님, 오른발이 회전 이후로 자꾸 따라와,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 요렇게 발이 요렇게, 요 따라오는 방법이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볼을 칠 때 왼발을 딛고 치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 오른쪽을 끌고 오는 방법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 따라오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긴 한데, 근데 이게 버릇이 돼서 그냥 이렇게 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치시면 아무래도 이 피니쉬를 할 때 그 자세가 안 나와요. 예. 그래서 연습은 우리가 이렇게 연습을 하지만 실제로는 그냥 이 느낌으로 살짝만 이렇게 살짝만 딱 쳐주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 음주운전 검사가 있다니까, 검사를 하나? 단속 요거 드시더라도 대리운전 불러서 꼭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일 아침에 뵐게요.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